나나나나나 김딸기 티비 예!
나 MBTI 뭐일 것 같아요? 나 되게 진짜 완전 성격 좋고 완전 모든 사람들이랑 잘 지내고 완전 예? <laughs> 아이에스티피? 아이엔티피? 오, 맞아. 아이엔에프피입니다. 아이엔에프피인데 아이엔티피가 약간 의심스럽긴 해. 지금 바뀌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자꾸. 마우스 드디어 왔어요. 좋아요? <laughs> 언제적 얘기인데 마우스가 아직도 없어, 없었구나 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어. T가 맞다고? 아니에요. 우울해서 마우스 바꿨다고요? 무선이야? 무선이 좋긴 해요. 저 무선 쓰거든요. 선이 있어가지고 자꾸 걸리면은 약간 우울해요. 뭔 말할? 아니 F야. 순서가 있는 거지. F라니까? 왜 우울하시죠? 버스가 지나가다가 못해 종점에 갔는데? 아니야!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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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저 너무 알고 싶어요. 왜, 왜, 어째서 우울하실까요? 와, 이 무슨 일이야. 아니, <laughs> 이거 아니야? 음. 아, 내가 돈이 많았으면 내가 여러분 마우스 사주는 건데. 아, 어때?
Hmm.
아니야? MBTI 다시 해야겠다. 다시 안 해봐도 될 것 같긴 한데. 왜? 나 맨 처음에 했던 게 이엔티피가 <laughs> 확실하다고. 아니, 무슨 소리세요. 제가 맨 처음에 했던 MBTI 테스트에서 나 이엔에프피로 나왔었거든요? 근데 내가 느꼈어. 어느 순간부터 아, 나는 E가 아니라 I구나. 바뀌었구나. 라고 해서 아이엔에프피가 됐어. 근데 지금 나도 약간 헷갈려. F일까 T일까 약간 헷갈려. 친구가 전화와서 나 사고 났어 라고 하면 딸기님 대답은? 실제로 얼마 전에 동생이 차 사고가 났어요. 그래서 우리 아빠가 막 보여주면서 차 사고 났다 이래가지고 내가 제일 처음에 물어본 거는 그 사람이 돈 낸대? 그 사람이 어떻게, 그 사람, 아니 큰 사고는 아니었어. 그러니까 그 사람이 뒤에서 박은 거야, 차를. 그 사람이 그 사람 <laughs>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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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명 좀 해명 좀 잠시만요. 해명 좀 할게. 그 사람이 뒤에서 차를 박았어. 동생은 안 다친 거야. 동생 안 다쳤대요. 그래가지고 내가 아니 그 사람 어떻게 보험 한대? 그 사람이 다 한대? 아니 미쳤나? 어? 술 마셨대? 막 이러고 <laughs> 이러고 이러고 아 동생은 동생은 어때? 동생은 많이 다쳤어? 어, 안 다쳤대 안 다쳤대. 아, 안 다쳤으니까 다행이다. 그 차는 어떻게? 타 차는 어떻게 차? <laughs> 이러고 <laughs> 아니 그러면 <laughs> 여러분은 여러분은 뭐라고 하는데요? 친구가 전화 왔어. 아 땡땡아 나, 나 사고 났어. 나 차 사고 났어. 이러면 뭐라고 하는, 제일 먼저 뭐라고 하는데? 야 괜찮냐? 왜 살아있어는 뭐야? <laughs> 저건 싸패인데? 괜찮아? 어떻게 하다가 사고 났는데? 어디서 사고 남? 보험사 부름? 티바다임 여기. <laughs> 아 잠시만 잠시만. 두 번째 질문. 나 시험 떨어졌어. 아이고 다음번에 더 잘 준비해서 하면 되지. 괜찮아. 괜찮아. 다음에 준비를 더 잘해서 합격하면 되지. <laughs> 아, T. <laughs> 아니, 왜? 왜? F 나와. F 어딨어? <laughs> 아니, 사실은, <laughs> 사실은 내가 아까 제일 처음에 든 생각은 그거 아니야. <laughs> 무슨 시험? <laughs> 무슨 시험 떨어졌어? <laughs> 이거, 이거였거든? 근데, <laughs> 근데 약간 이거가 아닌 것 같아서 <laughs> 왠지 버퍼링 걸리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들켰잖아? 근데 왠지 F, F, F이고 싶어요. 저는 F.